남자 유십칠 대표팀 감독을 맡게 된 배성현입니다. 바로 훈련을 이제 명절 기간에 중간에 저희가 소집을 했어요. 그래서 훈련을 시, 할 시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시간이 좀 많이 확보가 되었고, 그래도 아이들이 중학교 삼 학년이다 보니까 연습할 시간이라든지 충분치가 않았습니다. 근데, 근데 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처음이지만은 애들이 마음가짐을 좀 또 잘 해줘서 훈련은 좋은, 좋게 지금 마무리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가 아무래도 그 이제 세계대회 나가면은 이제 이거 아이가 지금 중, 저희 선수들이 중학교 삼 학년이다 보니까 형들이에요, 형들 이제. 그래서 좀, 좀 다부지고 악착같이 수비하는 연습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좀 이제 끝까지 하는 플레이, 그리고 이제 수비하고 빠른 미들 속공 전개하는 걸로 훈련을 거의 대부분을 보냈습니다. 일단 일 차적인 그 이제 목표는 메인 라운드 진출이고요. 저희가 이제 지도자 쌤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훈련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조금 미흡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잘해줘서 조금 기대가 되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 이제 일 회 대회 때 형들이 이제 요르단에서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이제 결승까지 진출해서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정말 힘든 과정이었고요. 형들이 그렇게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만큼 저희 후배들이 진짜 정신무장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십칠 핸드볼 화이팅!
선산중학교 삼 학년 강지웅입니다.
인천 효성중학교 삼 학년 이재하입니다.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훈련 많이 했고 저희가 몸이 좀 작다 보니까 악착같이 수비하려고 수비 운동 많이 했습니다.
어, 제일 회 대회만큼이나 형들이 아시안게임으로 따준 출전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욕보이지 않고 형들 각오를 충분히 같이 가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맨날 뛰고 하느라 수고 많았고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 같이 좀만 더 힘내서 끝까지 다치지 않고 하는 걸로. 하나, 둘, 유십칠 대표팀 화이팅!
이십칠 대표팀 화이팅!
만덕중학교 김동욱입니다.
남한중학교 고성민입니다.
본선 가는 거요.
애들이랑 열심히 해서 예선 통과하고 우승까지 하는 거예요.
두바이 초콜릿.
저도 두바이 초콜릿.
저 안 먹었어요.
저도 안 먹었어요.
네.
네.
하나, 둘, 셋.
남자 유십칠 대표팀 화이팅!
안녕하세요. 글꽃중학교 삼 학년 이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효성중학교 삼 학년 염원유입니다.
일단 체력 위주로 한 것 같고, 그리고 미들 속공 미는 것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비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일단 최선을 다해서 우승까지 이제 목표로 하고 이제 갔다 올 수 있도록 네, 하는 걸로.
어, 밖에 구경하다가 또 자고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참 잠자는 것만 하는 게.
유십칠 미래 핸드볼 국가대표팀
우리의 슛!